자, 지금부터 터미널은 어느 방향으로 찝어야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선을 한 가닥씩 터미널 찍기 위해서 피복을 벗겨보고요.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8개를 먼저 벗기고, 자, 일반적으로 터미널을 너무 많이 벗겼네. 배를 찝어야 된다, 등짝을 찝어야 된다 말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떤 게, 아이고, 인간적으로 너무 기네. 어느 쪽으로 찍으면 더 강도가 강할지 샘플 몇 개를 찝어서 테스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거는 제가 밀고 있는 배 쪽을 찝어야 된다 생각하고 있는 배 쪽을 예쁘게 찝었습니다. 그리고 배 쪽을 찍은 건 왼편, 왼쪽 편 하고 연결을 하고, 이것도 이렇게 하고 배 쪽을 찝겠습니다. 또 배를 찝었죠?
자, 이쪽도 배를 찍고요. 여기도 배 쪽을 집었습니다. 자, 세 개를 배 쪽으로 집었네요. 한 개 더. 자, 한 개 더 배 쪽으로 해서 깍 찍고, 피복 벗긴 길이가 너무 길어서 보기 안 좋은데 그냥 정확하게 하려면 이 피복도 물리면 터미널 힘으로만 해야 되니까 정확하게 잘라내고, 자, 배 쪽으로 찍은 거 4개, 그리고 나머지는 등 쪽으로 네, 자, 이번에는 등 쪽으로 찝을게요. 이쪽으로 그래서 등 쪽을 찝었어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을 찝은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은 잘라내고, 그리고 이 반대쪽에다가 자, 이렇게 했고, 자, 이것도 등 쪽을 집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선이 너무 길어. 에이씨. 다시 그래서 이쪽으로 집으면 안 되고 이쪽으로 동쪽을 찝겠습니다. 동쪽을 찝고 나머지 또 등을 찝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닥.
예전에 또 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직장 동료랑 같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나는 배 쪽을 찝어야 된다, 다른 친구는 등 쪽을 찝어야 된다. 의견이 이제 서로 갈렸었죠. 그래서 한번 찝어가지고 서로 당겨보자. 그래서 버티는 쪽을 찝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때는 배 쪽을 찝은 게 버텼었죠. 그리고 등 쪽을 찝은 건 터미널이 풀렸고, 지금 보시면 이쪽은 배 쪽이 찍히고 배 쪽을 찝고 여기는 등 쪽을 찝은 거예요, 터미널을. 네, 한번 하나씩 어떤 게 끊어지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길게요. 오, 이거 장난 아니네. 자, 보셨죠? 등 쪽을 찝은 게 풀렸어요. 이제 이거 두 번째 거. 오, 야, 다시. 자, 또 등 쪽을 찝은 게 풀렸죠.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등 쪽이 찝힌 게 풀렸죠? 배 쪽 찝은 건 끄떡없고요. 다시 2대 0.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이 아니고 세 번째. 어휴, 이번에도 배 쪽, 아, 등 쪽. 마지막 하나. 자, 어때요? 4개 다 등 쪽을 찝은 거가 졌습니다. 터미널은 그러니까 배 쪽을 찝는 거예요. 배 여기 볼록 튀어나온데 여기를 찝어야, 예? 튼튼합니다. 오래가고. 여기까지입니다.